어? 아빠 왔나?
어우, 영재 아빠 왔다.
아빠! 아빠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안녕 톨앤핏 친구들, 마포점 지도교사 영재쌤이에요. 오늘은 수면을 방해하는 요인을 없애는 방법을 우리 지선 마법사님이 알려줄 거예요.
안녕, 난 지선 마법 선생님이야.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예! 집이다 드디어! 아, 아, 아유, 오늘 공부하느라고 핸드폰 하도 못했네. 아, 카톡도 보고, 응, 음, 유튜브도 하고, 아, 또 밀린 거 게임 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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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떨어질 뻔했네. 아, 인스타도 해야지. 음, 음, 아, 아, 너무 졸린데. 음.
안 돼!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사용은 블루라이트로 인해 잠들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자기 전 새우잠을 자는 동안에는 몸의 근육 긴장도가 높아져 아침에 일어날 때 매우 힘든 몸 상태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새우잠은 멀리하는 게 좋겠죠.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은 침대와 일 미터 거리에 두고 새우잠은 X! 우리 예쁜 자세로 바르게 누워서 자보도록 합시다.
학교 다녀왔습니다. 아, 오늘 공부 너무 열심히 했다. 아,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아, 허리도 아프고, 아, 아, 자버려야지, 얼른.
안 돼! 안 돼! 집에 오면 씻어야지. 우리 먼저 씻으러 가볼래? 반신욕 하러 가자! 뾰로롱!
어, 반신욕 하니까 목이랑 어깨가 말랑말랑해졌어. 하나도 안 아프네. 오늘 꿀잠 잘 수 있겠다. 아, 반신욕 했더니 개운하다. 아, 그래도 아직 좀 다리가 뻐근하네.
잠깐! 반신욕 후에 다리가 조금 뻐근하다고? 그러면 우리 다리 모아 스트레칭을 한번 같이 준비해 볼게요. 뾰로롱!
스트레칭을 좀 하고 잘까? 응, 개운하다. 자야지. 응.
음, 음. 아, 눈부셔. 어, 어, 몇 시야? 아, 다섯 시네. 아, 피곤해. 아, 푹 못 잤네. 아,
우리가 이번에는 자기 전에 무드등을 같이 켜고 주변 환경을 빛을 최소화시켜서 잠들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이렇게 주변 환경이 따뜻하게 있으면은 잠들기에도 아주 적합한 환경이 되니 우리 친구들도 잠들기 전에 한번 실천해 볼게요.
잘 준비해야겠다. 음, 무드등 켜야지. 아이, 그 편안한 상태로 자기 위해서 드로잉북 해야지. 응, 벌써 열 시네. 이제 자야겠다. 응. 무드등 끄고, 응. 아, 자야지.
자주 잠에서 깨거나 뒤척이는 아이들은 빛을 완전히 차단시켜주기 위해 안대 사용을 적극 추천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안대와 무드등 사용 어떨까요?
어? 아빠 왔나?
어우, 영재 아빠 왔다.
아빠! 아빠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덥다. 아, 아, 어, <laughs> 이거, 아, 아, 이거, 아, 이거, 아.
오늘은 수면 방해 요인에 대해서 좋은 버전과 나쁜 버전을 알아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좋은 버전, 나쁜 버전 같이 숙지해서 좋은 수면의 질을 높여보도록 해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뾰로롱 부탁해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톨앤핏 톨앤핏. 현명한 엄마들의 탁월한 선택, 톨앤핏.